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하게 전정한 모습과 좀 더 약하게 전정한 모습을 동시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전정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전정을 했고요. 이렇게 보면 바닥에 강하게 전정한 모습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금방 아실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강하게 하셨네요. 농가마다 전정하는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저는 어떤 게 또 정답이고 그런 거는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렇게 보면 강해, 강하게 했죠. 이렇게요. 그러면 좀 더 약하게 한 그 밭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분은 저희 집에서 약 삼 미터 떨어져 있는 앞집 아재입니다. 앞집 아재는 그동안 농사 지으면서 자기 스스로 터득해서 그렇게 이제 전정을 하시는데요. 조금만 가면 나옵니다. 같은 그 부사밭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동생 밭이고요. 여기는 옆집에 사는 아재 밭입니다. 보시면 약하게 했다는 걸 금방 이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아재 부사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불필요한 가지만 이렇게 살짝 살짝 했죠. 길고 긴 가지만 도장지, 뭐 하지 그런 부분만 약하게 했어요. 농가마다 틀리기 때문에요. 정답은 저는 아직 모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상당히 좀 약하게 했다는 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까 모습하고는 완전히 틀리죠. 아, 이렇게 앞집 아재분께서는 하루에 사과나무 두 줄씩 예, 그렇게 하신다고 그래요. 예, 조금씩 조금씩 예, 그렇게 하시나 봅니다. 지금은 명절이라서 아, 쉬고 이제 계시는데요. 아, 보시면 이렇게 아주 약하게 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약하게 했죠. 예, 오늘은 강한 전정과 약하게 전정한 모습을 동시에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